그냥 뭐 김모 씨가 가지고 있는 그 저당권 그 부분을 그 우리 이제 세 명이 양수했잖아요.
네,
그래서 그걸로 가지고 경매 쳤지 않습니까?
네,
그 경매 진행되는 도중에 이제 채무자 쪽에서 그 김모 씨한테 통고서 보내가지고 그 가짜 채권인데 왜 경매하느냐, 법적으로 문제 삼겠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요. 그 지금 이제 김모 씨 주장, 김모 씨 부분하고 이제 그 채무자 쪽 주장하고가 이제 어, 일치하는 부분까지는 이제 김모 씨가 그 분양을 받았다가, 그죠? 그 분양을 받았다가 이제 김모 씨는 <clears throat> 그 해제하기로 합의해가지고 그 합의하면서 저당 잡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고요.
예, 네, 네, 맞습니다.
상대방은 보니까 그 합의 해제한 적 없다. 뭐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 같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
아, 네네,
예, 그렇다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그 확약서 아마 그 부분에 대한 신빙성이 다퉈질 거예요. 결국.
네,
그런데 이제 확약서에 지금 대표이사가 그냥 끄적끄적 사인해 놓은 것만 있잖아요.
그렇죠.
이 부분을 이제 어떻게 그러면 나중에 이 부분이 그 대표이사의 어떤 약속 이런 부분으로 볼 수 있느냐, 이 부분 가지고 이제 논란이 되거든요.
근데 그 부분 해지에 동의를 했기 때문에 두 번에 걸쳐서 또 그 중도 상환이 됐지 않겠습니까?
중도 상환이 됐다는 게 무슨 말이죠? 일부 돌려받았다 이 말씀이죠.
예,
그러니까 요게 지금 확약서 쓴 게 17년 5월 8일이잖아요.
네네,
날짜가. 그럼 그 뒤에 일부 돈 돌려받았다 이 말인가요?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렇다 그러면, 음, 말씀해 보세요.
그러니까 예,
아,
예, 해지하는 거를 동의하고 나서 이제 그 뒤로 이제 두 번에 걸쳐서 일부를 그 돌려줬고요.
예, 예.
이제 나머지 금액 돌려받지 못한 금액으로 이제 근저당 설정까지 같이 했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17년 5월 8일 날 그런 약속을 하면서 그 <clears throat> 2억 9천만 원을 6개월 뒤인 11월 8일까지 돌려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한 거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
예, 그런데 <clears throat> 지금 저당 설정된 게 8월 말인데 그죠? 8월 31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8월, 아, 그렇네요. 그렇네요. 이게 17년이 아니라 <laughs> 1년 정도 지났네. 그죠? 18년 8월 말이기 때문에 그러면 그때까지 한 1년 동안에 그럼 받은 돈이 얼마였어요?
그러니까 1억 5천을 받았고요.
1억 5천. 아, 그래요.
네네.
그럼 나머지 못 받은 1억 4천 못 받은 걸 저당 설정했다 이렇게 되는군요.
예,
예, 그래요. 그렇게 해서 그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은 그 김모 씨 말이 맞는 것 같아 보이잖아요. 상황도 그렇고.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은 그거 아마 김모 씨가 지금 뭐 중국에 가 있다 이런 말씀 하셨는데, 그 아마 뭐 약속한 때로부터 그 돈 지급이 반환이 많이 늦어져 가지고 뭐 상대방한테 독촉하고 상대방이 뭐 미안하다 그러고 다시 약속하고 하는 그런 과정이 있을 거란 말입니다, 분명히.
예, 예,
근데 그게 이제 녹음이든 아니면 문자든 아니면 통고서든 이런 식의 분명히 증거가 있을 거예요.
예, 예.
그런 증거를 좀 달라고 그러세요.
아, 네네네.
예. 그 증거만 뭐 확보하면은 굳이 뭐 그 사람이 증인으로 나와서 협조까지 안 하더라도 어떤 우리가 뭐 충분히 그 변론의 전 취지라고 하는데 전체적인 어떤 취지로 볼 때 충분히 그 채권이 있다라는 부분이 입증될 것 같거든요.
예, 네네.
네. 그래요.
아, 그러면요.
예.
일단은 지금은 내용 증명만 받은 상태니까, 물론 이 내용 증명에 의해서 이제 민사소송이 그쪽에서 김준호 씨한테 걸어오면 그때 가서 이제 대응을 해야 되겠지만,
예. 그렇죠. 이제 그 소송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clears throat> 뭐 저당권 말소 소송 이런 소송이 될 거거든요.
네네.
아, 저당권 말소 소송을 아마 우리를 상대로 할 수도 있고요.
예,
저당권이 넘어갔기 때문에.
네,
아, 그래서 그 소송 뭐 하면서 아마 집행정지 신청, 경매를 정지해달라.
네.
아, 그런 재판이 소송상으로는 가능하죠.
아, 예. 그러면은 이제 김준호 씨가 중국에 체류 중이라서 이제 위임장이나 인감증명이나 뭐 그런 거 하나 받는 게 영사관 통해서 받아야 되는 것도 있고 좀 시일이 꽤 걸리더라고요.
아니, 그런 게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런 게 필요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김준호 씨하고 김모 씨하고 그 저기 커뮤니케이션만 잘 되면 돼요. 내가 볼 때는 그 사람이 이제 우리가 처음에 그 김모 씨 채권 사올 때 혹시 그렇게 약속은 했는데 자기가 다 받아놓고 그 안 받은 것처럼 감추는 거 아니냐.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우려를 했는데 지금 막상 이제 깨보니까 그 채무자 얘기 들어보니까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다 줬다 이런 이야기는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냥 아예 그 저당, 저, 분양 계약을 합의 해지한 적 없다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거는 잘 된 것 같고요.
예.
그 재판 대응하는 것은 뭐 그 김모 씨가 뭐 영사관 통해서 위임 이런 문제가 아닙니다. 예? 그게 아니라 그냥 증거 싸움이에요.
아, 네.
증거 싸움. 그 다음에 변호사 선임 문제도 그 예를 들면 소송 위임장을 카톡으로 보내주고요.
예.
그 뭐 카톡으로 뭐 도장 찍든지 뭐 의사 표현만 하면은 소송 위임하고 이러는데 전혀 지장이 없으니까 그런 거는 그 뭐 영사관 이런 이야기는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예.
그냥. 이게 다시 말하면 커뮤니케이션만 잘 되면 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위임장 받고 뭐 이런 과정이 좀 어려울 것 같아서 그래서 미리 준비해
아, 전혀, 예, 예. 예, 예. 그게 필요한 게 아니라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게 중요해요.
증거 확보가 예.
그렇죠. 분명히 그, 저기, 원래 약속한 날짜보다 많이 늦어버렸잖아요.
예.
그러니까 독촉하고 상대방하고 그때 그 뭔가 대화 나누고 뭐 상대방 그 양해 구하고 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을 거란 말입니다.
예.
예, 그걸 녹음, 문자, 뭐 통고서 이런 것들 등등 그걸 죄다 달라 그러세요.
예.
이번 참에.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요.
변호사님, 그리고 그 선임하게 되면 이제 보수 부분도 말씀해 주시면 김준호 씨한테 얘기해서 저희하고.
그거를 지금 이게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 게 일단 이게 그 대상 부동산이 제주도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관할이 지금 이제 뭐 어디로 관할을 걸지가 모르겠어요. 제주도에 할지 아니면 뭐 우리 쪽에 뭐 부산으로 할지 뭐 등등 김모 씨 주소로 할지 잘 모르겠단 말이에요.
예.
김모 씨는 또 서울 강동구에 있네요. 주소가.
아, 예, 예. 그 아버지.
<laughs> 그러니까 이 관할이 지금 여러 개 생각할 수가 있으니까 그 지금 아직 소송이 들어오기 전에 뭐 소송 비용 이야기하기는 어렵죠. 만약에 제주도라 그러면은 이게 제가 선임 못할 수도 있는 거고요.
아, 예. 잘 알겠습니다.
예, 여러 가지 이제 그렇지 들어오면 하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증거.
아, 예. 잘 알겠습니다.
아까 그거. 예?
예.
증거만 갖춰지면은 전혀 뭐 소송 결과에 대해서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예, 예.
그래요. 네.